안녕하십니까? 김준석 박사입니다. 저는 25년 넘게 가정의학과 전문의로서 환자들이 암이나 당뇨 같은 만성질환에 걸리기 전에 이를 예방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최근 몇 년간 저는 모든 한국 주방에서 거대한 변화를 목격했습니다. 모두가 건강의 성배라고 믿는 새로운 필수 가전제품이 등장했죠. 바로 에어프라이어입니다. 우리는 이것이 기적이라고 듣습니다. 기름 없이 튀긴다니, 지방을 줄여준다니, 건강하다니, 그래서 우리는 모든 요리에 이것을 사용합니다. 냉동 만두, 삼겹살, 감자, 남은 음식까지. 우리는 매일매일 에어프라이어를 사용하며 튀김의 위험으로부터 가족을 보호하고 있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최근 저는 우려스러운 경향을 보고 있습니다. 설명할 수 없는 염증 수치를 가지고 병원에 오는 환자들, 담배를 피우지 않는데도 폐 건강을 걱정하는 사람들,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는 독소를 다량 섭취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자신이 사용하는 건강한 기계가 잘못 사용하면 사실 별표 별표 발암물질 공장 별표 별표이 된다는 사실을 알고 충격을 받습니다. 오늘 저는 그 환자분들 중 한 분의 이야기를 해드려야겠습니다. 이야기는 어쩌면 지금 여러분이 겪고 있는 일일지도 모릅니다. 그분은 55세의 어머니이자 할머니인 정 여사님이셨습니다. 그녀는 에어프라이어를 사랑했습니다. 특히 손자들을 위해 건강한 간식을 만들어주려고 샀죠. 매일 오후 아이들에게 감자튀김과 군고구마를 만들어주었습니다. 그녀는 음식이 짙은 갈색이 되고 아주 바삭바삭해질 때까지 굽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박사님, 그녀가 제게 말했습니다. 손자들이 제 간식을 너무 좋아해요. 바삭하고 맛있거든요. 기름도 안 쓰니까 아이들에게 먹이면서도 마음이 놓여요. 가장 건강한 요리법 맞죠? 그녀는 가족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생물학적으로 그녀는 아이들에게 화학 칵테일을 먹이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아주 바삭한 짙은 갈색 감자는 단순히 너무 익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별표 별표 아크릴아마이드, 별표 별표라는 물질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아크릴아마이드는 플라스틱이나 종이를 만드는 데 쓰이는 화학 물질입니다. 세계보건기구 WHO 산하 국제암연구소 IARC는 이를 별표 별표 2A군 발암물질 별표 별표로 분류합니다. 정 여사님이 감자를 고온에서 오랫동안 조리하여 바삭하게 만들 때 화학 반응이 일어났습니다. 감자 속 아미노산과 당이 폭발적으로 반응하여 아크릴아마이드로 변한 것입니다. 그녀의 건강한 튀김 속 아크릴아마이드 농도는 아마도 많은 가공 정크푸드보다 더 높았을 것입니다. 제가 이 사실을 설명했을 때 정 여사님은 경악했습니다. 손으로 입을 막으며 속삭였죠. 박사님, 저는 바삭함이 맛있는 건 줄 알았어요. 기름 없음이 안전한 건 줄 알았고요. 제 주방에서 발암물질을 만들고 있는 줄은 몰랐어요.
저는 단 한순간도 그녀를 탓하지 않았습니다. 설명서는 플러그를 꽂는 법만 알려주지 암의 화학작용은 알려주지 않으니까요. 그날 정 여사님은 에어프라이어를 버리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단지 규칙을 배웠습니다. 황금 한계선을 배웠습니다. 그녀는 사용하는 방법을 바꿨습니다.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그녀는 여전히 간식을 만듭니다. 하지만 안전합니다. 더 이상 손자들을 불필요한 독소에 노출시키지 않습니다. 그녀는 이제 마음이 편안합니다. 여러분도 혹시 정 여사님처럼 바스켓 안에서 일어나는 화학 반응은 모른 채 음식을 아주 바삭하게 만들기 위해 매일 에어프라이어를 사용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오늘 우리는 그 진실을 밝혀야 합니다. 99%의 사람들이 저지르는 세 가지 암 유발 실수와 에어프라이어를 다시 건강한 도구로 바꿔줄 세 가지 안전한 방법을 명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발암물질을 만드는 에어프라이어 실수 세 가지. 제가 이것들을 실수라고 부르는 이유는 건강한 음식을 독성 음식으로 바꾸기 때문입니다. 에어프라이어는 고열 오븐입니다. 그 열을 존중하지 않으면 원치 않는 화학작용을 만들어냅니다. 1. 200도 습관, 온도의 함정. 이것이 가장 흔한 오류입니다. 대부분의 에어프라이어 기본 설정은 200도입니다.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뜨거울수록 더 빠르고 더 바삭하겠지. 과학적 원리, 아크릴아마이드 생성은 120도 이상에서 급증하며 175도 이상이 되면 위험 수준이 됩니다. 전분질 음식, 감자, 고구마, 빵을 200도에서 조리하면 여러분은 위험 구역에 있는 것입니다. 아크릴아마이드 생성을 극대화하고 있는 것이죠. 요리 시간 5분을 아끼는 대신 세포 건강을 대가로 지불하는 셈입니다. 2. 짙은 갈색 집착, 과도한 조리. 우리는 탄 부분과 짙은 갈색 껍질이 맛있다고 훈련받아왔습니다. 과학적 원리, 그 색깔은 별표 별표 마이야르 반응 별표 별표 이 너무 지나쳤다는 시각적 증거입니다. 색이 짙을수록 발암물질 농도는 더 높습니다. 토스트, 감자, 만두가 짙은 갈색이나 검은색이라면 그것은 유독합니다. 여러분은 몸속에서 산화 스트레스와 염증을 일으키는 탄소와 화학 부산물을 먹고 있는 것입니다. 3. 더러운 바스켓, 오래된 기름 재가열. 많은 분들이 열선이나 바스켓 윗부분을 자주 닦지 않습니다. 기름이 튀어 거기에 눌어붙죠. 과학적 원리, 에어프라이어를 다시 켜면 그 오래되고 눌어붙은 기름이 탑니다. 발연점에 도달하여 별표 별표 다환방향족 탄화수소, 파즈, 별표 별표 유독가스를 방출합니다. 에어프라이어를 쓸 때 타는 냄새가 나거나 연기가 보인다면 여러분은 그 독소를 폐로 들이마시고 있는 것입니다. 밀폐된 방에서 불타는 바비큐 그릴 위에 서 있는 것과 같습니다. 호흡기 건강에 대한 직접적인 위협입니다.
세 가지 안전한 방법, 올바른 사용법. 이제 고쳐봅시다. 기계를 버릴 필요는 없습니다. 과학자처럼 작동시키면 됩니다. 음식을 안전하게 지키는 세 가지 규칙입니다. 안전한 방법 1. 175 규칙, 온도 조절. 이것이 여러분 주방의 새로운 규칙입니다. 방법, 전분질 채소나 빵을 요리할 때 에어프라이어를 절대 175도, 약 350 degree Fahrenheit 이상으로 설정하지 마십시오. 200도에서 짧게 요리하는 것보다 160도에서 조금 더 오래 요리하는 것이 낫습니다. 이유, 온도를 175도 이하로 유지하면 아크릴아마이드 생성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화학 폭발 없이도 여전히 요리된 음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안전한 방법 2. 황금빛 노란색 기준. 다 익었다의 정의를 바꾸셔야 합니다. 방법, 음식이 별표 별표 황금빛 노란색 별표 별표일 때 멈추십시오. 갈색이 될 때까지 기다리지 마십시오. 짙은 갈색은 절대 안 됩니다. 이유, 황금빛 노란색은 음식이 익고 맛있으면서도 독소 수치는 여전히 낮은 상태를 의미합니다. 갈색은 독소가 증식했다는 뜻입니다. 검은색은 먹을 수 없는 독입니다. 실수로 태웠다면 그 부분을 잘라내고 버리십시오. 드시지 마십시오. 안전한 방법 3. 담그고 코팅하기 비결. 감자 요리 시. 이것이 안전한 감자튀김이나 군고구마의 비결입니다. 방법. 담그기. 요리 전 감자를 잘라 물에 30분간 담가두십시오. 이렇게 하면 표면의 전분과 당을 씻어낼 수 있습니다. 코팅하기. 물기를 제거한 후 소량의 오일, 아보카도 오일이나 올리브 오일 등에 버무리십시오. 이유, 표면의 당을 제거하면 아크릴아마이드 반응의 연료를 줄이는 것입니다. 오일 코팅은 보호막 역할을 하여 열을 고르게 분산시키고 음식이 순식간에 타버리는 것을 막아줍니다. 내 몸을 보호하는 세 가지 파워 조합. 에어프라이어 요리를 드신다면 몸의 해독을 돕고 산화 스트레스를 처리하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과 함께 드십시오. 1. 삼겹살 보호자, 양파 침대 플러스 환기. 방법, 에어프라이어에 삼겹살을 굽는다면 양파와 마늘을 바닥에 깔고 그 위에 고기를 올리십시오. 이유, 고기를 고온에서 요리하면 다른 종류의 독소, HCAs가 생성됩니다. 양파와 마늘의 황화합물과 항산화 성분은 이러한 독소 생성을 줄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결정적 단계, 반드시 주방 환풍기, 후드를 켜거나 창문을 여십시오. 에어프라이어는 미세먼지와 유증기, 오후 2시 5를 주방 공기 중으로 방출합니다. 절대 밀폐된 공간에서 사용하지 마십시오. 2. 항산화 찍먹 조합, 십자화과 채소. 방법, 에어프라이어 음식을 먹을 때 신선한 별표 별표 깍두기, 무, 별표 별표나 브로콜리를 곁들이십시오. 이유, 십자화과 채소는 신체의 해독 효소를 자극합니다.
간이 갈색으로 변한 음식에서 섭취했을지도 모를 잠재적 독소를 처리하고 제거하도록 돕습니다. 시스템을 위한 안전망입니다. 3. 마리네이드 방패, 레몬 또는 식초. 방법, 닭고기나 생선을 에어프라이어에 굽기 전 레몬즙이나 식초가 든 소스에 재워두십시오. 이유, 산성 성분은 조리 중 유해한 HCAs, 헤테로사이클릭아민 형성을 억제하는 표면 환경을 만듭니다. 고기를 위한 화학적 방패 역할을 합니다. 결론, 여러분께 드리는 저의 마지막 메시지. 오늘 우리는 현대의 편리함에 대한 중요한 교훈을 배웠습니다. 기술은 도구일 뿐입니다. 여러분이 건강하게 사용해야만 건강한 도구가 됩니다. 에어프라이어는 모든 것을 안전하게 만드는 마법 지팡이가 아닙니다. 존중이 필요한 고열 오븐입니다. 제가 여러분이 기억했으면 하는 간단한 문구는 이것입니다. 낮게, 그리고 황금빛으로. 낮은 온도 175도 이하에서 요리하고 황금빛 색깔에서 멈추십시오. 저는 정 여사님을 잊을 수 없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새로운 습관을 말해주러 다시 왔습니다. 감자를 물에 담급니다. 160도에서 요리합니다. 아름답고 연한 황금색입니다. 손자들은 여전히 그것을 좋아합니다. 그녀는 말했습니다. 박사님, 음식 맛이 더 깔끔해요. 제 기분도 더 깨끗하고. 저는 아이들에게 화학물질이 아니라 사랑을 먹이고 있는 거예요. 그녀의 말씀이 진실입니다. 여러분에게는 보이지 않는 독소로부터 가족을 보호할 힘이 있습니다. 그 힘은 다이얼을 낮추는 데서 시작됩니다. 저는 김준석 박사였습니다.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 모두가 안전하고 건강하며 맛있는 식탁을 즐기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이 시간을 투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야기를 경청함으로써 여러분은 스스로에게 선물을 주신 겁니다. 만약 이 정보가 도움이 되었다면 진심으로 이 채널을 별표 별표 구독, 별표 별표 해주시고 별표 별표 좋아요, 별표 별표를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만약 건강한 조리법과 주방 안전에 대해 더 많은 콘텐츠를 원하신다면 아래 댓글에 숫자 별표 별표 1분 별표 별표를 남겨주십시오. 저는 다음 콘텐츠를 결정하기 위해 그 댓글들을 하나하나 모두 읽어봅니다. 그리고 부디 만약 여러분의 부모님, 친구 혹은 배우자 등 에어프라이어를 매일 최고 온도로 사용하는 분이 떠오른다면 그분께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십시오. 오늘 여러분의 이 작은 행동, 이 정보를 나누는 것 하나가 그분들의 장기적인 건강을 보호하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것을 통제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에게는 그 힘이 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다음 설정에서 시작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